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글로벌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입니다. 구월 삼십일부터 오 일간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어, 추석 연휴 동안 이제 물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때문에 대부분 이제 이동을 좀 자제하는 그런 분위기지만, 혹시 이제 피치 못할 사정으로 어, 연휴에 이제 성묘나 귀성길에 오르시는 분들이 그래도 더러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 장거리 운전을, 어, 하게 될 텐데요. 이 장거리 운전을 하게 되면 뭐 운전자도 힘들지만 차도 아무래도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SH모터스의 박승호 대표님을 모시고, 어, 추석 연휴 운행 전 차량 자가 점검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추석 때 예, 운전자들이 뭐 꼼꼼하신 분들은 직접 이제 보닛을 열어서 좀 이렇게 냉각수 이런 것도 확인하시고 하는데, 뭐 대부분은 그냥 또 타고 타시기도 하잖아요.
네. 대부분 그냥 타시는데, 이제 차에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자가점검을 이제 하시는 분들도 이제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보니까.
어, 저희가 그러면은 이제 운행 전에, 어, 자가 점검을 할 때 좀 어떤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좀 보는 게 좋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타이어죠.
예.
예, 타이어 점검이 제일 중요하고요. 이제 타이어는 육안으로도 확인이 돼요.
예.
이제 뭐, 이제 공기압부터, 예?
예.
육안으로 봤을 때 이제 마모도 그런 거를 먼저 점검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브레이크 패드 점검.
네.
제일 중요하죠. 제동장치. 이제 생명이랑도 연관성이 있으니까 브레이크 패드는 통상적으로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남아있으면은 브레이크를 제동 시 이제 약간 소음이 발생해야 돼요.
네. 예. 예.
근데 아예 이제 브레이크 패드가 삼분의 일도 이제 없을 시에는 그냥 운행만 해도 쇠가는 소리가 납니다.
아,
이제 그거를 주의사항으로 생각하시고 이제 브레이크 패드 점검도 이제 유심 있게 봐주시면은 좋고요.
예. 예.
마지막으로는 이제 배터리 점검, 그다음에 이제 각종 오일류 점검.
예. 예. 예.
본네트를 열면은 이제 육안으로 다 확인이 되는 거예요.
예.
부족한 거는 보충을 하면 되고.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이제 자가 점검도 자가 점검이지만 정비소 가셔가지고 명절 전에 장거리 운행을 할 예정이니 이제 전체 점검을 해 주세요 하면은 기본적으로 공기압부터 이제 뭐 오일류, 배터리 점검 다 해줘요.
예. 예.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정비소 점검하시는 게 좋고, 뜻하지 않게 이제 급하게 자가 점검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그거를 중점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어, 정, 정말 너무 바빠가지고, 어, 정비소에 갈 수 있는 시간이 좀 여의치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좀 스스로, 어, 셀프로 좀 정비를, 점검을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예.
네네. 네. 네. 네네네. 타이어 마모 점검. 이제 백 원짜리 보시면은 그 백 원짜리가 이제 이순신 장군 가시 있잖아요.
예. 예.
그 그 마모 한계선이 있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가시 보이면 안 돼요. 보이면은 타이어 tread가 마모가 많이 된 겁니다.
예.
네, 그거를 이제 보셔야 되고, 타이어 이제 마모도 점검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공기압이죠.
예. 예.
공기압은 통상적으로 이제 타이어에 써 있습니다. 그 차에 이제 적정 공기량, 통상적으로 사십에서 오십 피에스아이 사이인데요.
예. 음.
저희는 이제 차량이 들어오면은 이제 물론 이제 뭐 소형이냐 중형이냐 대형이냐에 따라 틀리지만 통상적으로 한 사십에서 한 사십이 정도 피에스아이 그 정도를 공기를 주입을 해드립니다.
예. 예. 음. 음. 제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현대기아 자동차의 차량을 타고 있는데, 어, 조금 이제 주행을 하다 보면 요즘 이제 차들이 이제 계기판에 공기압을 차량이 체크를 해서 이제 띄워주기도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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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티피엠에스 센서라고 하는데, 공기압이 이제 바퀴 네 개 중에서 하나라도 부족하게 되면은 공기압이 틀리면은 경고등을 띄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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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에 시스템 옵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정도만 이제 겨-, 계기판만 보셔도 이제 알 수 있죠.
예, 예, 예.
고객분들이.
어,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이제 뭐, 냉각수 보충이나 이제 엔진오일 보충 이런 것들은 사실 집에서 물론 이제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실질적으로 어렵죠. 예, 그럼요.
예. 그래도 엔진오일 상태 정도는 이제 많이 알려진 방법이 있잖아요. 이게 뭐 냉간지에 시동을 잠깐 걸었다가 뭐 이런,
네. 보넷을 여시면 오일 점검 게이지가 있습니다.
예,
오일 점검 게이지를 이제 손으로 뽑으시면 항상 뭐 헝겊 같은 거 있으셔야 돼요. 점검을 하시려면은 오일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max가 있고 로우가 있습니다.
예, 예, 예,
max의 오일이 적정하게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max의 오일이 없, 없다, 밑으로 부족하게 돼 있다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오일을 뭐 보유하고 있지는 않아요.
예, 예.
이제 고객분들 자체가.
가정에서요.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정비소 가셔서 보충을 해달라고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그래도 워셔액 같은 거는 뭐 스스로 넣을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워셔액은 뭐 자가정비가 가능하죠.
예.
그냥 뭐, 뭐 요즘에 뭐 마트나 편의점에서 사셔가지고 이제 보충하시는데, 워셔액도 마찬가지로 부족하면은 로우로 떨어지면은 워셔 레벨 센서가 작동을 해서 부족하다는 표시가 경, 그 계기판에 경고등이 점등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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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를 보시고 확인하셔도 되고.
저도 이제 보닛을 열어봤지만은 이제 뭐 냉각수통, 그다음에 워셔액통 뭐 마다 기호가 좀 다르게 있더라고요. 혹시 워셔액통 같은 경우는 기호를 어떻게 되나요?
네, 워셔액통은 표시가 되어 있어요. 워셔액 보조물통은 그 뚜껑이 파란색이며 거기 이제 부채꼴 모양으로 돼서 분수 표시가 나 있습니다.
예. 예.
점점점 해가지고 이렇게 나 있고, 이제 냉각수 보조물통은 뚜껑도 역시나 이제 약간 파란 계통인데 쿨란트라고 써 있어요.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것도 역시나 통에 써 있습니다. Min.
예.
혹시나 만약에 min에서 약간 밑으로 있어서 자가정비가 필요할 때는 굳이 냉각수가 없어도 수돗물을 부으시면 돼요.
예. 아, 그냥 일반 수돗물 부으면 되나요?
네, 수돗물 부으시면 됩니다.
어,
냉각수는 항상 부족하다고 수돗물만 보충을 하면 안 되고, 이제 가까운 정비소 가셔서 냉각수로 이제 비율을 맞춰서 그 정비사에게 문의를 하시고 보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예. 이 냉각수를 넣을 때 좀 각별히 좀 안전에 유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좀 어떤 걸 주의를 해야 될까요?
아, 예. 주의사항이 있다면은 이제 냉각수는 절대로 엔진이 예열된 상태에서는 이게 뚜껑을 여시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냉각수 자체가 엔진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엔진 역할을 식혀주면서 이제 열이 그 뜨거워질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뚜껑 열면 오, 오버히트를 해요. 그게 솟아요.
솟아오르나요?
예, 넘치죠.
아,
그래서 이제 화상 위험이 있어요. 절대로 보충을 하실 때는 이제 냉간시에나 엔진 열이 식었을 때, 그때 이제 보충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아, 그리고 요번 주에 비 예보가 있더라고요. 또 와이퍼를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 와이퍼 같은 경우는 뭐 좀 운전자들이 자가적으로 좀 잘 점검할 수 있을까요?
비요. 네, 자가정비가 다 가능하고요.
예,
뭐 그것도 마찬가지로 마트나 마트 가면은 이제 팔거든요.
예, 예,
거기 이제 치수랑 차종의 규격 다 써 있어요.
예.
이제 그걸로 이제 이제 자가정비 교환하시면 되고.
아무래도 좀 장거리 운전을 하게 되면 어 이제 차가 좀 많이 좀 아무래도 노후가 되거나 평소에 정비가 잘 안 된 차들 같은 경우에는 어 중간에 소위 이제 퍼진다 그러죠.
네, 네,
갑자기 급격히 이제 고장이 난다거나 뭐 네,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뭐 운전자가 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예방 정비를 먼저 하고 이제, 이제 명절을 보내시는 게 좋긴 한데, 이제 만약에 이제 차량이 이제 명절 때 연휴 때 고속도로에서 만약에 음, 그러니까 퍼졌다고 얘기해야 되죠.
예, 예, 네.
예, 차량이 문제가 있어서 멈췄을 때는 제일 신속하고 빠른 거는 아무래도 보험사에 연락을 해서 견인 조치를 먼저 받으시는 게 좋고요.
멈췄을 때, 예, 예, 예,
솔직히 차가 이제 멈췄을 때는 그 차주분들께서 자가정비를 거기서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제일 이제, 이제 위험하지 않게 고속도로니까 빨리 조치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이제 고속도로 순찰 때 연락을 하시거나 이제 보험사에 연락을 해서 견인 조치를 받으셔서 이제 가까운 정비소로 이동을 하셔서 이제 정비를 받으시는 게 제일 안전하죠.
예, 음, 예, 예. 어, 아무래도 이제 고- 도로 한가운데서 고속도로에서는 차량들이 굉장히 빨리 달리기 때문에 일단 차가 정지하게 되면 뭐 차 내에 비치되어 있는 이제 삼각대를 이용하는 어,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 네, 그렇죠.
혹시 이제 제가 좀 여쭤보지 않은 것 중에 어, 이거는 꼭 좀 지켜야 된다라는 게 있겠습니까?
네네. 어, 특별히 지켜야 되는 거는 없고요. 항상 이제 그 예방 정비라는 것은 뭐 명절, 휴가 그럴 때만 하는 거 아니고 이제 막 육 개월에 한 번씩 이제 가까운 정비소 가셔서 좀 차량 점검 받으시는 게 제일 좋고, 이제 명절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차주 운전자의 컨디션이에요.
네.
한 한두 시간 정도 운행하고 이제 휴게소에서 이제 간단한 스트레칭도 하고, 그리고 이제 운전을 많이 하다 보면은 실내에, 실내에 이산화탄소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환기도 시켜주고, 제일 좋은 거는 휴게소 들려서 이제 스트레칭도 하고 환기도 하고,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 이제 그 명절 장거리 운행 시에 이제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한 이제 뭐 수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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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제 밀폐돼 있다 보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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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론 이제 휴게소 말씀하셨습니다만 최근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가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휴게소에서는 가급적 급한 볼일이나 짧은 휴식 정도 취하시고, 어, 개인 차량으로 다시 복귀를 하셔서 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정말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
네.
연휴를 앞두고 밑에 내려가니까 차들이 <laughs> 어마어마하게 줄을 서 있던데, 예, 예, 예.
아, 그렇죠. 이게 다 명절 전 이제 점검 차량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laughs> 부탁, 종종 부탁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지금까지, 어, 말씀해주신 SH모터스 박승호 대표님이었고, 저는 글로벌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